Blind from lust and love, I couldn't see, I couldn't trust you. Now I've had enough, so I'll tell you just what you must do. Blind from lust and love, I couldn't see, I couldn't trust you.
씨알이 왠지 작을 것 같은 느낌이, 기분 탓이겠죠. 여기가 고흥 그 8경 중에 한 군데예요, 여러분들. 히트. 역시 이거 작더라고. 예, 작아, 작아. 그래도 킵 사이즈는 되는데요. 자, <laughs> 한 마리 왔습니다. 쭉 가져간 입질은 아니었고요. 툭 때리는 입질 들어왔습니다. 자, 왔습니다. 오늘 올 것 같아. 예. 마리수 될 것 같아, 오늘. 사이즈는 작아요. 자, <clears throat> 왔어요. 히트.
자, 히트. 맥반석 한 마리 나오고요. 자, 놔줄게요. 오늘 만조 몇 시야, 갑자기?
거의 9시 44, 8시 40분쯤
9시? 9시가 만조?
잠깐만.
영상 그림이에요.
그게 몇 시에
히트!
히트!
나이스!
8시.
아, 좋다, 사이즈.
아, 커, 커.
여기 사이즈. 자, 2.25 노싱커로 잡았습니다. 사이즈 좋네요. 아까 그 맥반석 잡다가 요거 잡으니까. 방송 중에 우리 시청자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그거예요. 액션 천천히 해도 갑오징어가 충분히 어필할 액션 충분히 나옵니다. 도보권에서는 그렇게 세게 안 해도요. 그리고 돌 같은 거 타고 넘어오면 액션이 들어가요. 잠깐만요. 방금 살짝 약간 재밌었는데.
오, 벌써 세 마리나?
히트!
오, 있어, 있어.
아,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진짜. 아, 아까 나왔어야지.
야, 너 미쳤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있으면 나와요, 이렇게.
첫 캐스팅에 나왔는데.
예, 있으면 여기에. 아까는 없었어. 와, 너 아까 나왔어야지.
아, 진짜 없네.
방금 약간 재밌었는데 그때는 안 올라탔거든요. 근데 이번에 바로 가져갔습니다.
야, 진짜 재밌어.
자, 히트. 오, 요즘 것들은 사이즈가 좀 되니까 막 꾹꾹 차.
야, 내려가거든?
아, 근데 석축이.
안 돼. 오, 다행이다. 아,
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다시 한 번 더. 나온 자리에 한 번 더 던져보고 반응이 없으면 또 옆으로 가고.
응?
지금 앞에 이제 드러나죠. 물 빠지니까. 이런 주변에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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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있어요. 요런데 갑오징어들이, 그러니까 이런 돌을 타고 넘어와서 이 안에서 입질 받으면 챔질하면서 라인이 쓸려가지고 터져요. 그러니까 이걸 넘어와서 여기서 입질을 받아야 돼요. 이런 돌들이 여기 안에 안 보이지만 많이 있어요. 와, 이게 바닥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히다 진짜. 바닥이 너무 좋다. 입질! 아, 놓쳤다. 야, 이런다니까요. 그런 돌을, 큰 돌을 방금 하나 탁 넘어오니까 바로 가져가잖아요. 그죠? 바늘 맛을 안 봤으면 다시 와서 붙을 것이고, 방금 거는 갑오징어 입질 맞습니다.
뭐야, 뭐야?
풀치 같은데?
어? 이렇게 사랑하는 거야?
아하. 자, 돌 하나 또 넘어오죠. 넘어오고 나서 긴장. 자, 히트!
아,
자, 예, 맞아. 으쌰. 아, 진짜 어렵다, 어려워.
한번 놓쳤는데 뭐 다른 놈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예, 돌 하나 딱 넘어와 가지고 쭉 가져갑니다. 히트! 와, 사이즈 좋다.
Drinking and outlaw songs, hard time, foolish crimes, I mean wrong.
자, 왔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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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여러분. <laughs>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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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입질.
히트!
히트. 우와, 진짜 크다.
와, 진짜 커.
대박.
봐봐. 내 손 이것밖에 안 돼.
I'm drawn like a moth to the neon lights. I need a bucket of beer and someone to fight. Don't call yourself country if your music is shitty. Or this Carolina boy will take you down to Fifth City. You know who you are, I ain't gonna name names. Just keep your hands off my country and go back from where you came. My country, my damn.